Wake up, I'm about to shake up every little thing, show you all that we can be. Come dance in my glow. Late nights sitting under starlight, searching for the meaning in the beauty that we see. Come bathe in the glow. Me and my friends dance until we drop, and the good times don't stop. The good times don't stop. The good times don't stop. Ooh, me and my friends dance until we drop, and the good times don't stop.
이제 새로운 시작을 위하여 거꾸로 대한민국을 다시 앞으로, 일상의 행복을 위하여 멈춰선 대한민국을 모두 힘차게, 회복과 성장을 위하여 위대한 대한민국을 함께 여기서.
좌절과 절망을 딛고 대한국민과 함께 일어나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을 꼭 만들겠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4, 3, 2, 1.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됩니다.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됩니다.
지금은 이재명.
국민 여러분, 국회로 와주십시오. 무너지는 민주주의, 여러분이 함께 나서 지켜주십시오.
그저 정해진 대로 따르라고, 그게 현명하게 사는 거라고. 쥐 죽은 듯이 살라는 말, 가짜는 말, 누굴 위한 삶인가. Give me don't make me strong. 나를 봐야 끄떡없어. 쓰러지고 떨어져도 다시 일어나 오를 뿐이야.
국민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행동으로 실천으로 증명해 주시겠습니까? 투표해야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재명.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됩니다.
지금은 이재명.
역사의 길목 굽이굽이 돌 때마다 어깨동무 풀지 않고 조금씩 더 위대해진 나라가 있다. 흔들린 적 없어 위대한 것이 아니라 흔들릴 때마다 바로 섰기에 더 위대해진 대한민국이기에 가능한 대한민국. 가장 어두웠던 시간을 빛으로 바꾼 위대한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세계를 주도하는 진짜 대한민국으로 도약합시다.
지금은 이재명.